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 기가 막힌 또 빌라가, 신축 빌라가 나와서 이렇게 출동을 했는데요. 피디님, 여기 어디죠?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입니다.
네, 경기 광주 태전동은 서울로 치면 압구정동이에요. 네, 그래서 인프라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요, 어, 주차장 같은 경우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도 안 맞고 눈도 안 맞고 차를 안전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쪽 앞쪽에도 주차장이 넉넉히 나와 있어요. 현관 앞에 무인 경비 시스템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엘리베이터, 네, 한 팔 인 정도까지 탑승하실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공간이 넉넉해서 뭐 자전거 같은 거 세워두실 곳이 많아요. 네, 엘리베이터 상당히 쾌적하고요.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와, 전실이 빌라치고 상당히 널찍해요. 바닥에 줄눈 시공도 잘 돼 있고요. 신발장 메칸 띄움 시공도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도 어, 다른 집보다 훨씬 와이드해요. 네. 아, 집이 상당히 환합니다. 집이 조명이 상당히 밝게 세팅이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주방이 뻥 트여 있기 때문에 엘디케이 구조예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인데 지금 사 인용 소파가 놓여 있는데 어, 오 인용 소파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 벽 같은 경우에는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타일로 와이드형으로 어, 깔끔하게 넣어주셨고요. 어, 에어컨도 잘 달려 있고, 어, 창호 같은 경우에는 엘지 하우시스 지인창호로 네, 좋은 제품 넣으셨어요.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싹 돌아와 주시면 어, 식탁 지금 사 인용 이렇게 놓여 있는데 가족 많으신 분들은 뭐 육 인용까지 놓으실 수 있는 네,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세 칸 넣을 수 있도록 널찍하게 공간 마련해 주셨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대면형 아일랜드 식탁 해주셔가지고 하츠, 우리 김성식 대표님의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와 있고 하츠 후드까지 네, 마련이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어, 딱 주방 사이즈가 어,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요. 딱입니다. 환기창도 잘 나 있고요. 싱크볼 잘 돼 있고 또 미드웨이 공간에 이 타일도 약간 감성 있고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꼼꼼히 들어와 있고요. 야, 다용도실이 엄청 큽니다. 다용도실이 엄청 크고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어, 냉장고, 그리고, 아, 냉장고가 아니고 세탁기, 건조기 진열 배치하시면 이쪽 옆으로 냉장고 두 대는 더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렇게 나오셔서 어, 이쪽 편에 마스터룸인 것 같은데요. 마스터룸부터 한번 가볼게요. 마스터룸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 지금 킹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는데 킹 사이즈 침대 옆에 한 대 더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나와 있고요. 지금 해가 싹 잘 들어요. 그리고 층고도 높고 이렇게 간접 조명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싹 돌아봐 주시면 이쪽에 이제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 딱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샤워 부스도 마련을 잘 해주셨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 잘 들어와 있고, 어, 이렇게 바디용품 올려놓는 공간까지 약간 그레이 톤이라서 모던하고 화장실이 예뻐요. 세면대도 예쁘고 비데 일체형 변기까지 꼼꼼하게 넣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은 자, 우측으로 방이 양쪽으로 있는데요. 좌측 방부터 한번 가보실게요. 자, 이쪽에는 붙박이장을 너무 예쁜 제품을 넣어주셨는데, 어, 붙박이장 싸구려 넣으면 티가 나거든요. 여기 좀 고급 제품 넣어주셨고 이렇게 골드 포인트로 어, 해주셨어요. 여기도 해가 잘 들고, 어, 에어컨도 있고 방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네, 자, 공용 화장실인데 공용 화장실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여기도 그레이 톤으로 네, 아까 그 화장실이랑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어, 부부 욕실이랑 거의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어, 깔끔하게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방인데, 마지막 방 여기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인데 작지가 않습니다. 여기도 뭐 퀸 사이즈 침대까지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 혹시 뭐 좀 붙박이장 필요하다 하시면 어, 반대편 쪽으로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해가 잘 들고, 어, 조명도 잘 들어와 있고, 어, 집이 참 좋은데요. 네, 피디님, 오늘 집 어땠어요?
네. 어, 구조가 다 컸어요.
구조가 컸죠? 네, 태전동 하면은 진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어, 서울로 치면 압구정동 같이 경기 광주에서는 가장 아파트 많고 인프라 좋은 곳이거든요. 이런 곳에 이 정도 느낌의 빌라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금액대가 막 육억, 칠억 되면은 당연히 아파트 가시는 게 맞겠지만 그 정도 금액이 안 되고 이 정도 가격선에서는 어, 괜찮은 빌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도 빨리 한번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타입 있으니까 한번 나와보세요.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